자, 지금 소개시켜 드릴 건물은 해운대에 있는 그 어느 부동산보다 제가 가장 많은 네고를 해드릴 수가 있습니다. 이 부분은 매도인분과 이미 합의된 내용입니다. 자, 달맞이로 나왔습니다. 지금 제가 서 있는 이곳은 달맞이 주된 도로죠. 마을버스가 다니는 가장 큰 길가고 메인 도로라고 할 수 있습니다. 정면에 저기가 달맞이 장터라는 마트예요. 달맞이에서는 가장 규모가 있는 슈퍼고, 이 달맞이 장터 앞에 보시면 양방향으로 마을버스 정류장이 있습니다. 그리고 이 길에서 우측으로 보시면 이제 문텐로드 산책로로 내려가는 길인데, 거기 내려가는 길에 저기 정면에 달맞이 우성 빌라트라는 달맞이 내에서는 비교적 규모가 있는 아파트 단지가 있습니다. 여기서 뭐 쭉 가면 달맞이 성당부터 시작해서 많은 불특정 다수의 다가구 다주택 그리고 고급 빌라 등이 있고, 여기서 여기 오른쪽으로 들어가게 되면 달맞이 힐스테이트 위브 아파트 정면에 보이시죠? 저기 아파트와 그리고 저 아파트 단지 울타리 내에 있는 건물들 중에서 테라스동과 맞물리는 테라스길과 연결되어 있습니다. 오늘은 그 테라스길 코너에, 테라스길에 있는 건물들 중에서 가장 좋다고 할 수 있는 그 위치에 들어서 있는 개조된 인테리어가 너무 멋지게 된, 지금 현재는 근생입니다. 근데 뭐, 뭐 용도는 알아서 변경하시면 되는데, 아무튼 정말 이쁜 건물 하나를 소개시켜 드리려고 합니다. 자, 바로 이 건물입니다. 저 왼쪽 편에 하얗게 페인트 칠이 예쁘게 깔끔하게 잘 된 이 건물인데, 여기가 왜 좋냐면 일단 코너 자리인 것도 있고, 지금 보시면 이 맞은편에 여기 이 건물 보이시죠? 이 건물도 지금 새로 지어진 건물인데, 이게 주택과 그다음에 상가가 같이 있는, 사무실이 같이 있는 건물인데, 여기도 굉장히 잘 지어진 이쁜 건물입니다. 그리고 정면에는 지금 저렇게 테라스동 진출입로가 있죠. 위치적으로 봤을 때 테라스길에서 가장 좋은 위치라고 할 수 있는 데다가 제가 들어가 보니까 야, 내부가, 내부가 너무 이뻐요. 진짜 이게 느낌 있게 인테리어 해 두셔 가지고 너무 좀 좋았던 것 같습니다. 달맞이는 잘 아시겠지만 가장 불편한 점이 이런 주택이라든지 다가구 다세대들은 주차 공간인데, 지금 요 건물은 이렇게 허옇게 꽃갈 지금 씌워놨죠. 여기에 주차를 하시면 됩니다. 그리고 동네 이제 지역의 주차가 지금 이제 단속 시간이 있는데, 아무튼 왼쪽 편으로, 왼쪽 편으로는 주차를 하셔도 되고, 오른쪽 편으로는 시간대에 따라서 단속 대상이 될 수도 있습니다. 자, 오늘 보실 건물이 바로 이 건물이에요. 일단 외관부터도 굉장히 예쁘고 괜찮죠? 내부에 지금 영업 중이기 때문에 제가 좀 찍기가 조금 조심스럽습니다. 그래도 최대한 빨리 들어가서 찍어 보도록 할게요. 저기 옆에 사비안가 사루안가 뭐 저기도 예전에 제가 한번 홍보했었던 집인데 저기 장사 잘 됩니다. 야, 아무튼 여기 조금 좋아 보인다. 자, 내부로 들어왔습니다. 사실 지금 여기가 영업장이기 때문에 최대한 방해 안 되는 선에서 최대한 빨리 촬영을 할 건데, 올라오니까 느낌이 너무 좋습니다. 너무 지금 계단부터 시작을 해서 이렇게 보면은 여기 이 마당, 야, 마당이 감나무인가? 감나무 진짜 오랜만에 보네요. 그리고 건물이 뼈대는 냅뒀지만 안에는 굉장히 잘 리모델링이 잘 되어 있습니다. 지금 보면은 이렇게 이 층으로 되어 있는 그냥 옛날 우리 이 층 양옥주택이라고 보시면 돼요. 마당도 대략적으로 한 삼십 평 이상 될 것 같고, 주변을 일단 집 근처를 보면 이거는 예전에 같은 경우 화장실인가? 아무튼 현재는 지금 도어락이 다 설치되어 있고 들어갈 수는 없게 되어 있습니다. 자, 계단을 통해서 이 층을 이렇게 올라갈 수도 있는데 지금 저 위에도 도어락으로 잠금 장치가 되어 있기 때문에 들어갈 수는 없고 내부를 통해서 한번 들어가 보도록 할게요. 밖에서 이렇게 봐도 샤시부터 시작해서 이런 식으로 되어 있습니다. 지금 제가 잘 모르지만 이런 브랜드를, 자, 내부는 최대한 간략하게 찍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이런 식으로 지금 이 영업장에 필요한 구조로 인테리어와 리모델링이 되어 있습니다. 굉장히 깔끔하게 되어 있고, 자, 저기 저 계단이 아까 우리 밖에서 봤던 그 계단과 연결되는 것 같아요. 올라가게 되면. 자, 이렇게 계단을 통해서 올라오면 일일이 다 열어볼 수 없음을 이해 좀 부탁드릴게요. 이 층에도 이렇게 공간을 나눠서 진열할 수 있도록 이런 공간들이 있습니다. 아, 이런 거 지금 판매하는 데인가 보다. 아, 이렇게 해서 이런 식으로 연결되고, 아마 아까 이 층, 아, 일 층 마당에서 올라오는 문이 이 문과 연결되어 있겠죠. 그 잠금장치가 되어 있을 거고, 자, 여기를 통해서 나가면 저렇게 바깥은 저렇게 테라스, 아니 이 층 어쨌든 그거 있잖아요. 이 층 집, 양옥집 같은 데 가보면 여기 이 층 부분 이렇게 되어 있는 부분, 저런 공간도 있습니다.